좋아요, 구독, 알림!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어디에 놀러 갈게요? 바로바로 짜잔! 아주 귀여운 토끼 마을. 이곳에 아주 예쁜 나비들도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토끼도 만나고 예쁜 나비들도 찾으러 가볼까요? 그럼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캐리 너무 기대되는데? 뭔가 시끌벅적한 게 아주 재밌는 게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캐리 들어가 볼게요. 가자 가자! 응? 어? 우와, 그림 엄청 많다! 오, 어? 이거 뭐지? 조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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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그림이 움직이네? 뭐야? 어? 헉? 토끼? 그림 속에서 토끼가 나왔네? 어, 안녕 토끼야. 어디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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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어, 다시 나왔네? 안녕. 우와, 그림이 움직이네? 우와, 신기하다. 그림이 움직여. 어? 어디가? 엥? 응? 어, 어디가? 헉, 그림 속으로 들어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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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떻게 들어간 거지? 어, 또 어디 가는 거야? 아으. 와. 오잉. 또 가버렸네. 어, 여기 있다. 당근? 엥? 어머, 비를 내렸더니 당근이, 에이. 너 이렇게 혼날 줄 알았다, 너. 오잉? 어? 또 어디가? 그림을 망쳐버렸잖아. 이래도 돼? 아이 참. 이번엔 뭐야? 응? 우와, 예쁘다. 꽃이 엄청 많아졌어. 어잉? <laughs> 정말 재밌는 토끼로구나. 응? 뭐야? 우와, 열기구다. 우, 예뻐. 폭죽도 있고. 오, 뭐지? 또 사라졌네. 어디로 간 거야? 이쪽으로 가보자.
어? 저기도 다른 공간이 있어. 우와! 예쁘다! 또 다른 세상이야. 어? 뭐야? 또 바뀌었어. 와. 아, 호랑이다! 안녕, 호랑아. 오, 뭐야? 누구야, 방금? 곰 안녕? 곰? 카멜레온. 우와, 여기도 기린도 있어. 기린 안녕. 여기에 부엉이도 있고요. 오, 곰아. 우와. 코끼리다. 코끼리야, 안녕. 우와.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바닥도 캐리가 건너면 빛나네. 이렇게. 오, 예쁘다. 토끼도 있어. 토끼 안녕. 오, 오잉? 오잉? <laughs> 토끼가 깡충 뛰네. 기린 안녕. 저긴 어디지? 우와, 예쁘다. 천장에서 꽃이 내려. 안녕, 꽃들아. 이게 뭐야? 헉? 뭐야? 동물 찾기인가? 엽. 우와. 양쪽으로 해야지. 얍, 얍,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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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동물을 찾으니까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데? 오호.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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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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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이고, 힘들다. <laughs> 여기 토끼들도 있네? 어? 나비 찾았다! 드디어 첫 번째 나비. 우와, 예뻐라. 짜잔. 좋았어. 안녕, 토끼야. 우와! 채소가 엄청 커. 무 봐. 친구들, 무가 캐리보다 훨씬 커요. 어? 옥수수도 해? 옥수수도 캐리보다 더 커. 이건 한 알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어? 여기 토끼도 있네? 토끼 안녕? 우와. 앙앙앙앙앙. 당근을 먹고 있는 토끼. 친구들, 캐리 당근 안으로 숨어볼게요. 안녕?
까꿍. <laughs> 오, 브로콜리도 있어. 배추도. 여기는 뭐야? 어? 나비 찾았다! 짜잔! 아까랑 다른 모양인데? 여기는 뭐지? 접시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나비다. 어? 접시에 토끼가? 야, 안녕? 안녕. 어, Hello. 그럼 여기 접시도. 하나, 둘, 셋. <laughs> 여기도. 얍. 호잇. Hello. Hello. <laughs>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 이쪽? 우와! 뭐지? 무당벌레 같아. 빨강 색깔, 초록 색깔. 오호. 여기는 없나? 응? 어이? 여기는 없나? 없는 것 같군. 어딨지? 오! 찾았다. 짜잔! 세 번째 나비. Hello. 얍. 이제 없는 것 같아. 오, 뭐야, 앨리스다, 앨리스! 앨리스야, 안녕! 어, 여기 장미꽃이 있네? 근데 왜 장미꽃은 있는데 나비가 없지? 에이, 뭐야. 이건 너 거였구나. 어잉. 앨리스야, 너 근데 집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엄청 크다, 다리도. 어, 뭐야? 나비가 여기 있었네. <laughs> 나비 찾았어요. 얍. 됐다. 우와, 다리 봐. 너 진짜 크다. 어? 이거 그건데? 앨리스 캐리. 마녀 캐리. <laughs> 어, 여기 의자도 있어. 오, 신기한데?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친구들? Go!
우와! 대형 토끼다! 너 뭐해 여기서? 우와! 토끼 안녕? 어? 아, 캐리도 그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대요, 친구들. 한번 해볼게요. 어디, 어디? 어, 나왔다! 캐리! <laughs> 캐리 여기 있다! 어딨어? <laughs> 너무 웃긴데? 다시 한번 해봐야지. 다시 나와라! 여기 나왔다! 가지마! 가지 말라고! 안녕? 사라져버렸네. 잠깐만, 여긴 없지? 우와, 예뻐라! 여긴 뭐야? 헉, 컵이 엄청 화려한데? 캐리 스타일이야, 완전. 오! 너무 예쁘다. 헉, 갖고 싶다, 이거. 이 컵도 예뻐. 알록달록 너무 예쁘죠, 친구들? 거울이 근데 좀 이상한데? 뭔가 거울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건 뭐야? 어지러워. 캐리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캐리는 가만히 있습니다, 친구들. 캐리는 가만히 있는데 거울이 움직여. 아, 어지럽다. 어? 찾았다. 노란 장미꽃에 노란 나비가 있었네. 안녕! 예쁘다. 여긴 뭐지? 이쪽으로. 오? 여기는 없는데. 우와, 여기는 바닷속 같아. 파랑파랑 너무 예쁘다. 어, Yes! 이게 뭘까? 뭐야! <laughs> 캐리다. 나비를 찾았는데 여기 캐리도 있네. 그럼 캐리랑 같이. 하나, 둘, 셋. 이번엔 우와, 진짜 바닷속이네? 오, 물고기 엄청 많다. 어? 우와, 용궁도 있어. 우와, 말미잘. 뭔가 인어공주가 살 것 같은 곳인데? 무서운 상어는 없나? 상어? 상어는 없네? 진짜 없네? 여기 나비는, 어? 찾았다. 짜잔! 나비! 이번에는 무슨 색깔이야, 이거? 분홍색?
오. 와, 여기 기분 너무 좋다. 오, 여긴 뭐야? 굉장히 신기한 곳인데? 우와, 어딘가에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기분인데? 여기는 없는 것 같아, 나비가. 있나? 어? 여기는 뭐야? 우와, 여기 위에 엄청 예쁘다. 보름달. 바나나도 있고? 이게 뭐야? 어? 찾았다. 이번에는 파란 색깔 장미꽃에 보라색 나비. 좋았어. 근데 이 버튼은 뭐지? 눌러봐도 되나? 뭐야? 뭐야? 우와! 어? 오! 어, 토끼다! 오. 예쁘다! 너무 예쁘다. 토끼 마을이네, 토끼 마을. 토끼 안녕! 우와, 예쁘다. 어? 다음 장소로 가볼까? 여긴가? 어? 여기 아까 왔던 곳인데? 아까 만났던 토끼잖아. 뭐야? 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지? 어? 응? 아까랑 똑같은데? 얘 분명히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거 그네 흔들리게 한다. 봐봐라. 봐봐! 뭐야? 나 왜 다시 돌아온 거야? 어? 토끼야! 토끼야, 토끼야! 나 설마 시간 속에 갇힌 건 아니겠지? 어떡해! 아! 여기는 아까 왔던 곳인데? 아, 맞아. 여기도 왔던 곳이란 말이야. 그래, 여기도 아까 왔었어. 여기도! 와! 캐리 어떻게 해야지 나갈 수 있는 거니? 어? 아! 와, 나 돌아갈래!
해피패밀리 캐리.